네, 어제 실시된 재보궐선거 결과와 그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주에서 진보당 후보가 7% 차이로 당선됐고요. 울산에서는 이제 천창수 교육감 후보가 압도적 표 차이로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창녕 군수에서는 여권 후보가 난립하는 가운데 국민의힘 후보가 군수로서 당선됐고요. 그 다음에 구미와 창녕의 도의원 선거에서는 이제 국민의힘 후보가 과반수로 당선됐습니다. 기초의원 선거에서는 이제 민주당이 울산 남구에서 이제 간신히 1% 차이로 당선됐고요. 군산에서도 당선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청주와 포항에서 10% 차이로 승리했습니다. 투표율을 보면 울산 교육감은 26%, 전주 국회의원 선거 역시 26%, 창녕 군수는 57%, 도의원의 경우에 창녕도 역시 높았고요. 구미는 낮았습니다. 기초의원의 경우에 울산 남구 민주당이 당선됐죠. 좀 높은 편이었고, 청주 국민의힘이죠. 그 다음에 전북 민주당 투표율이 좀 낮았습니다. 경북 포항은 투표율이 높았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투표율과 득표율을 종합해서 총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중간지대인 울산. 자, 울산은 울산 동구와 울산 북구에 노동자표가 많기 때문에 과거에 그 보수 진영과 진보정당이 1, 2위를 다퉜는데요. 최근에는 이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1, 2위로 다툽니다. 중간지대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울산에서 교육감, 진보진영의 교육감이 당선이 되고 기초의원의 민주당 후보가 당선된 걸 봐서 반윤석열 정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투표율이라든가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아직은 그 파괴력이 약하다. 반면 그 여당의 텃밭인 영남에서는 그 윤석열의 실책으로 인해서 여권이 위기감을 가지면서 표가 결집한다. 이거는 이제 투표율과 득표율 보면 알 수 있죠. 창녕이라든가 포항에서. 그리고 이제 호남에서 보면 민주당 지지자들이 민주당의 실망에 투표장에 나오지 않습니다. 투표율이 매우 낮죠. 그리고 전주에서 진보당 후보가 당선된 것처럼 대안 세력을 찾고 있지만 이 대안 세력은 일반적으로 진보정당은 아직은 강하지 못하고 제3의 세력으로 부상하지 못하고 있다.
진보정치 측면에서 평가해 보겠습니다. 울산에서 전창수 교육감 후보가 당선했죠. 이건 전 노옥희 후보의 남편, 즉 부군입니다. 그리고 전 노옥희 후보는 민주노동당 출신으로 울산시장 후보에 여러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전창수 후보는 진보정당의 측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때 울산에서 교육감, 진보진영의 교육감이 당선된 원인은 아까 본 것처럼 반윤석열 여론, 그리고 비록 교육감이기 때문에 당적을 표시할 수 없지만 진보진영뿐만 아니라 민주당까지 포함한 반윤석열 후보도 아니라, 그 다음에 울산 동구나 북구처럼 노동자 표가 이와 같이 이제 단일 후보를 지지했다는 겁니다. 전주에서 이제 진보당 후보가 당선된 거는 매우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색깔 공세, 최근에 여러 가지 공안 사건이 되면서 진보당 후보에 대한 색깔 공세, 반국가, 정당, 그 다음에 해산된 통합진보당의 계승이란 이러한 공격들이 있었지만 그거를 극복하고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후보 단일화, 민주당이 후보를 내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진보진영이 후보 단일화가 됐고, 그리고 이제 그 진보당 지지자를 중심으로 해서 엄청난 조직력이 총 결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그 자기 후보가 당선 무효가 된 곳이기 때문에 후보를 내지 않음으로써 민주당 후보들이 무소속으로 나왔죠. 그 두 명이 나와서 표가 분산됐다. 이 당선은. 특히 전주에서 진보당 승리는 진보당 지지자를 중심으로 수개월 동안 평일에는 최소 수백, 많을 때는 1000단위 이상이 선거운동을 하거나 혹은 선거운동 성격의 자원봉사를 수개월 동안 하면서 지역 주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런 것들이 평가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재보궐선거 결과에서 보듯이 진보정치가 단결한다면 비록 소선거구제 하더라도 양당제가 느슨한 곳이죠. 그래서 그 전주처럼 그 민주당이 후보 공천을 못한 경우, 그 다음에 울산 교육감처럼 법 제도적으로 보수 정당들이 거대 양당이 당적을 표시할 수 없는 경우, 이와 같이 양당제가 느슨한 경우에는 승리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내년 총선에서도 역시 진보정치의 운명은 이러한 양당제를 느슨하게 완화시키고 진보정당 간의 연대연합을 얼마나 강화시키느냐에 달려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비례성을 확대하는 선거법 개정, 현재 논의되고 있죠. 그 비례성을 확보하는 선거법 개정. 중대선거구제 논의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득표율만큼 의석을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선거법 개정 부분. 그 다음에 울산 북구와 동구 등 노동자 밀집 지역에서의 후보 단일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정당 명부 비례대표인데, 현재 진보당의 경우에는 여론조사가 3%가 넘게 나오기 때문에 저지선을 넘을 거라고 보지만, 현재의 정당 명부 비례대표 당선자 5석을 확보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나머지 진보당이나 노동당에게는 정당 명부 득표로 당선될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진보정치의 정당 명부 득표가 분산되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로 모으는 정당 명부 비례대표 선거연합, 이런 거에 의해서 진보정당들의 성적이 결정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